특히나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, 오십 대, 육십 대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 돈은 가지고 계세요. 근데 가장 위험한 게 내가 돈은 있는데. 안녕하세요, 세빛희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집값이 하락을 할수록 아파트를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하락 얘기를 한다고 해서 지금 부동산 시장이 하락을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저는 지금의 시장은 주춤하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지 이게 하락의 시장으로 보진 않습니다. 근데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요. 제가 얼마 전에 특강을 갔는데 어, 거기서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하셨어요. 그분이 어떤 질문을 하셨냐면 어, 현재 한 구억 정도 되는 아파트에 살고 계셨어요. 신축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데 주변에서 이제 집값이 안 오르다 보니까 왜 그걸 깔고 있냐? 왜 그렇게 그 많은 돈을 깔고 있느냐? 이거를 월세 받을 수 있는 다가구 주택 같은 거 사서 투자해라 라는 얘기를 하셨대요. 그래서 주변에서 계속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귀가 솔깃솔깃해져서 내가 그렇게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좀 드렸던 이런 이야기를 정리해서 우리 소집님들에게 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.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부분은 어, 우리가 같은 주택이긴 하지만 이 아파트와 다가구 주택은 엄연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다르다는 것이 수요의 측면이 되게 다르죠. 그러니까 아파트와 다가구가 있다 했을 때 사람은 당연히 아파트 살고 싶겠죠. 근데 아파트에 내가 못 들어가니까, 내가 못 사니까 일단 다가구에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. 그쵸? 그래서 이 수요의 크기가 확실히 다릅니다. 다가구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하면요, 그걸 좀 전략적으로 해서 이걸 잘 할 수 있지만 난 전혀 하나도 모른다 했을 때는 이게 위험한 발상이 될 수 있습니다. 대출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. 이게 주택이기 때문에 다가구를 산다 했을 때 매매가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걸 온전히 내 돈으로 하긴 힘들거든요. 만약에 대출 내가 좀 보태서 한다고 하더라도 요즘에 다가구에 대한 대출이 잘 되지 않습니다. 저도 예전에 다가구 임장을 갔었거든요. 그래서 뭐 부동산에도 물어보고 이렇게 알아봤었는데 어, 대출이 어렵더라고요. 특히 이 주택에 대한 대출이 상당히 좀 제한이 되기 때문에 분명히 이런 부분이 좀 힘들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. 그쵸? 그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우리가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전세도 살 수 있고요. 월세도 살 수 있잖아요. 근데 우리가 전세를 많이 살아주면요, 이 월세랑 비교했을 때 전세의 보증금이 훨씬 크잖아요. 그러면 그런 보증금을 내가 받는다 했을 때는 확실히 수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보통 우리가 수익률 계산을 할 때 매매가에서 보증금을 빼고요. 그거를 일 년치 월세로 나눠주면 수익률이 나오거든요. 그 얘기는 일단 이 보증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익률이 높아진다는 거겠죠. 근데 지금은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죠. 왜냐하면 최근에 전세 사기 때문에 어, 특히나 이런 다가구나 아파트가 아닌 곳에 전세 살려고 하는 수요가 많이 줄었어요. 웬만하면 아파트로 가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제 주변에도 다가구 운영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전세 구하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그쵸. 아니면 기존에 전세로 계셨던 분도 계속 월세로 바꾸려고 한대요. 그렇게 돼버리면 내가 돈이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이죠. 그리고 수익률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잘 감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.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만약에 우리가 이걸 월세를 준다거나 전세를 준다 하더라도 크게 손이 가지 않습니다. 웬만하면 그 아파트의 관리실에서 다 관리를 해주잖아요. 그쵸? 근데 큰 하자 같은 게 생기면 그때는 집주인이 수리비를 준다거나 고쳐준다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만 어, 그 외에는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게 힘들지 않습니다. 근데 다가구는 워낙 호실도 많고요. 사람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 정도가 아파트보다 훨씬 빈번하겠죠. 만약에 여기가 대학교 인근에 있는 원룸이다 했을 때는요. 거기에 학생들이 보통은 겨울방학이나 연초에 많이 들어오잖아요. 연초에 나가고 들어오고 수요가 많기 때문에 또 일이 많이 몰릴 수도 있겠죠. 근데 이거를 관리하는 분께 맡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신경이 많이 쓰일 거고요. 그리고 호실이 많다 보면 거기서 만약 하나하나 수리를 해야 된다거나 민원 요청 같은 게 들어올 거잖아요. 그런 부분을 계속 내가 신경 써야 된다는 부분이 있겠죠. 그리고 내가 만약에 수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다라고 하면 괜찮겠지만 그게 없다고 하면 그게 다 인건비잖아요. 그렇죠? 요즘에 인건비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럴 때 또 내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번거로울 수 있겠죠. 예전에 제가 겪었던 일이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. 예전에 이제 공무원으로 재직할 때 민원부서에 있었거든요. 자주 주민센터 오시는 분이 계셨어요. 그분이 어, 노후 준비를 위해서 퇴직을 하시고요. 그 돈을 가지고 그 동네에 있는 원룸을 사신 거예요. 처음에는 괜찮았대요. 근데 임차인이 어, 계속 월세를 미루시고 나중에는 짐도 다 놔두고 도망을 가셨대요. 짐을 이렇게 놔두고 갔을 때는 함부로 우리가 짐을 치울 수 없습니다. 어, 명도소송을 하고요. 강제집행 신청까지 하고 나서 이 짐을 뺄 수 있거든요. 단기간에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상당히 또 시간이 걸립니다. 그리고 소송을 하고 강제집행 신청을 하고 비용을 집주인이 부담해야 되거든요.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고 또 그 기간 동안 임대를 주지 못하기 때문에 또 힘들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런 요인들 때문에 그분 같은 경우도 너무 후회를 하시더라고요. 처음에 우리가 막연하게 다가구에 대해 생각할 때는 월세 꼬박꼬박 들어오고 너무 좋을 것 같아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안 그렇다는 거죠. 물론 다가구 주택을 잘 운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제 주변에도 다가구 주택 신축해서 월세 잘 받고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런 장점과 단점을 다 잘 파악을 하시고 이렇게 접근을 하신 분인데, 그게 아니라 막연하게 나 여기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주변에서 월세 받으면 좋다라는 그런 얘기에 혹해가지고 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. 그렇게 하시고 또 후회를 하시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그런 걸 할 때는 남 얘기를 듣지 말고요. 그걸 하고 있는 사람 좀 찾아가서 힘든 게 뭔지 좋은 게 뭔지 그런 것들도 잘 파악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특히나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, 오십 대, 육십 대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 돈은 가지고 계세요. 근데 가장 위험한 게 내가 돈은 있는데 어떤 다른 것에 대한 공부가 안 돼 있을 때 그 돈을 정말 쓰면 안 되는 곳에 잘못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게 저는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어떤 걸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확신이 없다고 하면요, 차라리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오히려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지금은 아직 제대로 반등을 안 할 수 있지만 또 좋은 시기가 오면 올라갈 수 있겠죠. 그러면 그때 내가 집을 조금 더 작은 규모로 옮기던가 해서 그만큼 그 차액을 내가 얻은 다음에 통장에 넣어두시고요. 매달 매, 매달 거기서 내가 일정 금액을 월세처럼 쓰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. 무조건 내가 돈이 있다고 해서 투자를 해서 월세를 받아야 된다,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할 때는 내가 어느 정도 공부도 되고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죠. 근데 그런 게 없다 했을 때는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시거나 오히려 집을 팔아서 그, 거기서 돈을 내가 확보를 해서 그 현금을 보유를 하시고 아껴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전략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웬만하면 아파트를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좀 정리를 해드리면 어, 첫 번째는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출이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런 부분 잘 유의하시고요. 두 번째는 지금 전세를 맞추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수익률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 세 번째는 관리라는 부분입니다. 이게 쉽지 않겠죠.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냐 이런 다가구냐 했을 때는 나이가 든 분일수록 저는 오히려 아파트 같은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좀 방향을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또 우리 소중한 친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